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엘앤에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가 자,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2차전지 산업 바닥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7월 달에 바닥 찍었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금리 인하되고 지금 원자재 가격 올라가고 2차전지 실적 바닥 찍었고 명분들이 너무 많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대로 주가는 올라가고 있죠. 2차전지가 지금 호재가 나왔죠, 오늘. 자, 중국의 CATL에서 리튬 광산에 대한 생산을 중단했다라는 이슈가 뜨면서 리튬의 가격이 다시 한번 눌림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전 고점을 다시 돌파하면서 리튬 가격 급등이 나오면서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양극재 업체잖아요. 양극재 이제 LFP 배터리도 이제 양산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 우리 니켈과 이제 리튬 가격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특히나 최근에 리튬을 더 많이 쓰는 이 배터리가 부각이 되면서 리튬 시세에 민감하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면서 거기에 맞춰서 지금 대응을 계속 드리고 있죠. 우리 1차 목표가 달성됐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달성됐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2차전지는 장기 우상향, 중장기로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지금 물린 분들 혹시 계시잖아요. 분명히 많은 분들이 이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 이런 구간들 하나씩 이제 고점을 통과하는 이 과정에 있는 이 종목들을 계속 흐름을 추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시작입니다. 이 시작되는 흐름 속에서 단기 저항이 나올 수는 있겠죠. 저항, 눌림, 다시 재차 반등하면서 저는 최소한 요 라인까지는 회복할 수 있는 명분들은 있다. 그거를 좀 일단 강조를 드리고 싶고, 고점 지금 위에서 물린 분들 추가 매수나 물타기 시점 고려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 대한 전략들, 우리 전략들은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전략 받아볼 수 있고 실제로 추천주까지 받아볼 수 있어요. 저희 콘텐츠 지금 진행하시는 분들 8월 달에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씩 한두 종목씩 드리죠. 근데 지금 8월 달에 진행된 종목 중 중장기 종목 제외 단기로 드린 종목은 다 수익 올라왔고요. 금요일 드린 종목, 오늘 드린 종목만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두 종목도 여러분들이 지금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JYP 이런 식으로 수익 실현된 거 확인할 수 있죠. 엘앤에프 실제로 제가 추천드려서 수익이 났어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제 지금 들어오시면, 자, 여기 들어오시면 자, 이런 식으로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여름 휴가, 여름 일정 맞춰가지고 특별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링크 있을 겁니다. 영상 하단에 저희 텔레그램 링크 있어요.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실제로 구독자분들, 제 추천주 6월부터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미 10종목 넘는 수익이 달성됐고 이 수익을 쌓아서 목표 초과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카카오페이, 아톤, 리가켐바이오, PIE, 파루, 솔트룩스, 한화솔루션, 자, 이런 종목들 모두 제가 드린 타점에 들어가서 목표가까지 무난하게 도달했다는 것이죠. 자, 어떠한 대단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바닥권에서 세력선을 공략, 분석해서 나왔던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결코 운이 아니라는 것이죠. 데이터, 기술 분석, 정보의 선점, 즉 예측 가능한 수익의 구조화를 만드는 겁니다. 추천주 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을 보시면 이와 같이 더보기 링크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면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주소가 있고 들어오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천주 정보와 오늘의 추천주까지 받아볼 수 있으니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다음 수익 타점도 미리 잡아가시면 됩니다. 자, 결국 이런 종목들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것은 결국 재료를 먼저 캐치를 하고 산업이 지금 돈이 어디서 어디로 흘러 들어가는지 이것을 예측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는 기업들, 자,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을 상용화를 하거나 기술력을 인증받은 기업들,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기업들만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죠. 세계 최초의 기술력을 인증받았었던 예전에 에코프로나 지금의 두산에너빌리티, BHI, 현대로템 이런 종목들 사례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그런 종목들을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감정에 흔들리는 것이 아닌 이런 차분하게 데이터 보고 정확한 타이밍 잡는 사람이 수익을 챙깁니다. 결국 이 기술이 언제 주가에 불을 붙일 것인지 이것을 미리 캐치하고 선취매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먼저 행동했을 때 기회가 내 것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종목도 자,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상승, 이런 구간에서 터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저는 지금 이 기회가 눈앞에 왔다고 봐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여유가 안 된다. 단돈 50만원, 100만원이라도 여기 투자해봐서 그냥 10% 수익 한 번만 먹어도 그냥 다 뽑아요. 그럼 그렇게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누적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쌓이게 될 겁니다. 지금 이 기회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기회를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같이 함께 보시죠. 여러분이 실제로 제 채널 들어오셔서 콘텐츠 한 번만 보셔도 느끼실 겁니다. 단순 종목 나열이 아니라 타점까지 잡아드리는 전략 중심 채널이라는 것이죠. 누구보다 제가 2차전지 바닥 잡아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리포트 써드리면서 여러분들 편하게 읽어만 보시라고 말씀드리죠. 그리고 하단에 종목만 보시면 됩니다. 종목만 보시면 되고 타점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바이오, 조선, 원전, 방산 이런 주도 섹터 종목들 남들보다 먼저 선제적으로 들어가서 수익 잘 챙겨드렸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타점 다 잡아드립니다. 리가켐바이오 이번에 수익 안겨드리고 신고가 랠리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종목들 조선주, STX엔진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이 종목도 지금 수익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중장기 타겟으로 잡아드린 천보 지금 급등하는 추세에 여전히 지금 나타나고 있고 이런 식으로 가격 전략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누구보다 이렇게 먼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바이오 펩트론도 신고가 제가 만들어 드렸죠. 이런 종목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제가 잡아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적중률도 높고 수익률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지금 코스피가 3,000을 넘기고 있고 4,000, 5,000 시대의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돈 못 벌면 도대체 언제 벌겠습니까? 저라면 커피 한 잔 마실 시간과 돈으로 주식에 투자를 하겠어요. 그리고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수익 내는 전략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 이런 정보를 자문료를 굉장히 비싸게 줘야 들을 수 있지만 우리는 오히려 너무 가볍게 여겨요. 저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문화를 바꿔보고 싶은 거예요. 정말 검증된 정보, 좋은 종목을 싸게 사고 같이 수익 내는 그 전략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지금 바로 텔레그램방 들어오십시오. 이번 시장에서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실 분들은 이제 움직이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밑에 하단에 주소 있어요. 주소 있으니까 편하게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